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화 속 마케팅 스토리는 영화 인턴입니다. 스타트업 씨이오 줄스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진정한 마케팅 전략과 리더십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줄스는 번아웃 상태에 놓인 씨이오지만 뜻밖의 조력자인 칠십 세 인턴 벤을 만나면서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자, 처음에는 벤이 과연 도움이 될까 싶었지만 그의 경험과 지혜가 줄스의 리더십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오늘 이 이야기 속 마케팅과 리더십의 교훈 함께 살펴보시죠. 줄스는 일 년 반 만에 성공적인 성장을 이룬 패션 쇼핑몰 어바웃 더 핏을 운영하는 젊은 여성 씨이오입니다. 하지만 급성장하는 회사의 중요한 일들을 혼자 감당하다 보니 중요한 결정부터 고객 불만 처리까지 모든 것을 떠안으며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칠십 세 인턴 벤이 회사에 들어오게 됩니다. 줄스는 솔직히 말해 벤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나이 차이도 크고 스타트업의 빠른 속도에 맞출 수 있을까 의문이었거든요. 어바웃 더 핏은 회사의 성장 속도가 빨라지면서 고객 불만도 함께 늘어납니다. 줄스는 브랜드 신뢰도를 지키기 위해 고객 불만을 직접 챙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벤은 그런 줄스를 한 발짝 뒤에서 바라보며 조언을 하는데요. 문제를 모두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진짜 중요한 문제에 집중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벤의 한마디가 줄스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주죠. 씨이오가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은 모든 일을 떠안는 게 아니라 중요한 고객 문제를 해결해서 브랜드의 신뢰를 쌓는 것이라는 것을요. 자, 줄스는 고객 문제를 해결하려다 보니 다른 업무에 소홀해질 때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벤은 혼자 다 하지 말고 팀원들과 협력하라고 조언합니다. 자, 처음에는 모든 걸 혼자 감당하려던 줄스였지만 벤의 말에 따라 팀원들과 업무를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고객 문제 해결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브랜드 이미지도 자연스럽게 좋아지면서 회사도 안정적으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자, 줄스는 이때 혼자가 아닌 팀과 함께 할 때 진정한 성장이 가능하다는 걸 깨닫기 시작합니다. 자, 회사가 급성장하면서 씨이오로서 부담이 커지던 줄스는 벤과 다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자, 벤은 진정한 리더십은 모든 걸 혼자 완벽하게 해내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순간에 팀을 믿고 고객이 원하는 방향으로 회사를 이끄는 데 있다고 조언합니다. 자, 이 말의 줄스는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팀과 협력하며 고객이 진짜로 원하는 가치를 전달하는 것이야말로 회사와 브랜드를 성장시키는 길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벤과 함께 일하면서 줄스는 고객의 신뢰를 얻기 위해 직접적인 소통과 빠른 문제 해결이 필수라는 걸 깨닫습니다. 자, 예를 들어 고객 불만이 발생했을 때 줄스는 이를 단순히 넘기지 않고 고객센터에 직접 나가 고객의 의견을 듣고 문제 해결에 나섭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집한 피드백을 팀원들과 공유해 제품과 서비스를 개선합니다. 줄스의 이런 행동은 어바웃 더 핏이 단순한 이커머스가 아닌 고객 중심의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이 됩니다. 자, 영화 인턴은 이처럼 고객과 직접 소통하고 빠른 피드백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브랜드 신뢰와 성장을 이끄는 핵심 전략임을 보여줍니다. 자, 이 영화를 다시 보실 때 줄스와 벤의 이야기를 통해 팀워크와 고객 중심 마케팅의 중요성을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팀워크나 브랜드 경험에 고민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은 아이디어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